이렇게 작아?
응가. 아, 아파.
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응가.
응가.
아, 아니야.
아, 안 돼요. 그러면 엄마도 혼, 혼나요.
그거 네가 먹어놓고 누가 먹어, 아파.
<laughs> 박지 말라니까 왜 울어? 안 돼. 응.
응가.
응가.
응가?
아빠 치워보래.
응가.
아이고 귀여워.
뭔지도 모르고 자기가 응가는 엄마 아빠가 좋아하니까.
<laughs> 어. 아이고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. 아유 귀여워. 하이파이브. 확실히 좋지. 이무통 안 새지.
음. 어, 얘는 손 힘, 손아귀 힘이 세가지고 이거 손잡이 없어도 되네.
아, 손잡이도 있어.
지가 다 들고 먹네.
손잡이로 할까?
응.
있는데 한 번도 안 썼어. <laughs> 가격에 포함된 거니 해야지.
근데 그만 먹어 이제. 야, 뭘 물을 이렇게 많이 먹어, 애기가.
짠가?